오늘은 국민의 트로트 가수 김희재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김희재와 장성규가 십팔 일 첫 방송되는 쇼퀸니의 두 엠씨로 나서게 됐다는 뜨거운 소식을 전해들었나요? 네, 김희재와 장성규의 듀오 엠씨로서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오늘 아침 제작 발표회에서 두 사람이 등장하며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방금 입수한 핫한 제보에 따르면 김희재는 이번 프로그램에서 고위급 인사도 맡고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김희재의 실력과 인기를 주최 측도 인정했기 때문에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된 것 같아요. 행사의 가수와 게스트를 맞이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는 것, 팬 여러분도 동감하시죠? 김희재의 인기를 직접 느낄 수 있었던 순간, 기자회견장 밖에서 기다리고 있던 김희재 팬들입니다. 약 이백 명이 넘는 팬들이 팬덤 셔츠와 피켓을 들고 김희재를 환호하며 기다렸어요. 그 모습을 보니 김희재의 인기가 얼마나 대단한지 증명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김희재는 안전을 위해 조금 떨어져서 팬들을 맞이했지만 그의 눈빛에서는 팬들에 대한 사랑과 감사함이 느껴졌어요. 김희재가 팬들에게 전한 메시지. 이렇게 곁에 있어줘서 너무 행복하다. 는 그의 진심이 담긴 말이었습니다. 또한 기자간담회 준비를 위해 백스테이지로 이동하던 김희재는 돌발 소식에 깜짝 놀랐는데요. 바로 영탁과 이찬원이 김희재를 응원하기 위해 자리를 지켜보고 있었다는 사실. 김희재는 이 두 사람을 보고 매우 놀랐지만 함께하는 동료들의 지지로 더 큰 힘을 얻은 것 같아요. 그리고 김희재는 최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버스 좌석에서 창밖을 바라보는 레트로 감성의 사진을 공개하며 팬들과 소통했습니다. 팬들로부터는 김희재의 그 사진에 대한 많은 좋아요와 따뜻한 반응이 이어졌어요. 행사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자 김희재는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앞으로도 김희재의 활발한 활동을 응원하며 그의 무대 위에서 빛나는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 김희재, 더 큰 성공을 향해 화이팅! 팬 여러분도 함께 응원해주시기 바랍니다.